이거는 무조건 고민을 해봐야 되는 부분인 거예요. 20대 여성들이 연애를 할 때 어디를 가고 싶어 할까? 분석해가지고 기꺼이 낼 수 있는 가격이 10,000원이라고 만약 파악을 했다고 칠게요. 그리고 20대 여성이 연애, 운동, 패션, 뷰티, 유흥에 관심이 많다고 저는 추출을 했어요. 제가 검색을 해봤을 때. 그럼 아, 관심사가 연애, 운동, 패션, 뷰티, 유흥이구나. 그리고 한 번에 기꺼이 낼 수 있는 게 10,000원 정도구나. 이걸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주 20대 미혼 여성사의 관심사가 이 5가지가 있으면 매장에서 접목할 수 있는 포인트는 뭐지라고 한번 들어가 보는 거예요. 그랬을 때 연애, 운동, 패션, 뷰티, 유흥 짝짝짝짝 써가지고 우리 매장에 패션을 할 수 있을까? 패션 적용 못 하잖아요. 패션 옷 팔 수 없잖아요. 그럼 짝대기. 뷰티 화장품 팔 수 있을까? 화장품 팔 수 없잖아요. 뷰티 짝대기. 그 다음에 한 끼 맛있다는 또 술을 안 팔아요. 그래서 뭐 유흥 짝대기. 그러면은 이제 연애랑 운동에서 뭔가 접목할 수 있는 포인트를 하나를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 매장에서 연애랑 운동을 뭔가를 해보자 하면은 매장에 방문해서 도움 줄 수 있는 경험이 연애랑 운동이라면 연애는 음식 오프라인 매장에서 충분히 연인끼리 방문할 수 있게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러면은 연애 20대 여성들이 연애를 할 때 어디를 가고 싶어 할까? 로맨틱한 분위기가 있는 아무래도 파스타집을 가고 싶겠죠? 이왕이면 분위기 있는데 그럼 인테리어 소품들을 추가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뭔가 조명을 바꾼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보완이 가능하겠죠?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향, 음악도 너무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매장들을 가보면은 그냥 사장님들이 보고 싶은 TV를 막 켜놔. 그냥 막 다큐멘터리 켜놓고요. 그 다음에 뭐 막 원하는 거 켜놓는데 그게 아니에요. 항상 소비자들이 앉았을 때 무엇을 듣고 무엇을 맡게 할 거냐. 이거는 무조건 고민을 해봐야 되는 부분인 거예요. 왜냐면은 우리의 주 손님은 그거잖아요. 내가 아니라. 손님이 즐기는 공간인데 손님 입장에서 보지 않는다는 거는 관심이 없다는 거기 때문에 어떤 향을 줄 거냐, 어떤 우리 파스타를 먹으면서 아니면은 우리 피자를 먹으면서 어떤 음악을 들려줄 거냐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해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감동 포인트, 그러니까 뭐 연애에 관련해가지고 무슨 되게 뭔가 이 사람들이 체험할 수 있다거나 아니면은 그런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경험들을 주는 요소를 하나 보완을 하면 어쨌든 그 연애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거겠죠. 그래서 운동 같은 경우에는 20대 여성들이 운동이나 이런 거에 관심이 많으니까 뭔가 식단 되게 관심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파스타를 하더라도 탄단지 파스타가 뭐냐면 요즘 식단에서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 고루 들어있느냐를 많이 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이런 것들을 보완할 수 있는 파스타를 하나 만들어서 아, 너네가 파스타 면을 먹지만 탄단지 다 들어있는 정말 건강한 식단의 파스타야. 이렇게 하면 그 사람들도 나 안 그래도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이왕 파스타 먹을 거 거기 가서 먹을까? 이런, 그러니까 지금 커버하지 못하는 소비자들도 가지고 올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있고, 그다음 비건 파스타도 한번 관심을 가지셨으면 좋겠고, 그다음 샐러드 메뉴를 좀 더 강화해가지고 요즘에 샐러드 찾는 인원들도 많기 때문에 이런 샐러드도 좀 강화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 그렇게 해서 그 관심사들하고 그런 것들을 접목해서 매장에서 줄 수 있는 경험들을 좀 더 보완하시는 게 매장 컨텐츠를 더 풍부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이고.